앞으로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 청사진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한 사람이 수십 명을 살리고 수백 명을 살리고 수천 명을 이제 살립니다. 그래서 삼성 등의 대기업이 하는 일이 뭐예요? 인재를 발굴하기 위해서 많은 돈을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로 인재 양성을 위해서 많은 투자를 해야 된다. 다른 거 없어요. 인재 양성을 위해서 우리 교회는 투자를 해야 될 이와 같은 상황이 이제 놓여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펜사콜라 크리스찬 대학에 가는 학생들은 매해 저희가 많지는 않지만 1,000불씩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거의 유일하게 우리가 믿고 있는 킹제임스 성경을 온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고 세상에서 가장 좋은 홈스쿨링 교재를 만들고 또 여기 가면은 한 학기 하나씩 성경 코스를 다 들어야 되고 적어도 무슨 과를 하든지 가서 성경 말씀을 들어야 되고 공부를 해야 되고 전 세계에서 몰려오는 킹제임스 성경 신자들을 만나야 되고 이런 일들을 하는 그런 학생들, 제가 왜 이 일을 하느냐? 자기가 보지 못한 것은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제가 왜 이런 일을 할 수 있고 이런 교회를 할 수 있고 이런 일을 할 수 있냐? 제가 봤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보지 않은 걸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내가 미국에 가서 이런 모든 것들을 보고 내가 본 모든 것들 중에 가장 좋은 것들을 내 아이들에게, 내 교인들에게 줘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그나마 볼 수 있는 학생들이 펜사코에 가는 그런 학생들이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우리 교회에 돌아오든 아니면 다른 교회에 가든 상관이 없어요. 그런 좋은 것들을 보고 올바른 것들을 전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좋다. 이런 차원에서 저는 솔직히 우리 교회 100명이 간다 해도 100명에게 1000불씩 주는, 그 이상이라도 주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된다. 두 번째, 펜사콜라 크리스찬 대학, 그 신학대학원 등 킹제임스 성경을 확고히 믿고 가르치는 그런 학교에 가서 대학원 공부를 해서 목회자가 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아직 장가가지 않은 사람도 있고 장가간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학비와 신학에 생활하는 생활비 전액을 보통 2년에서 이제 3년이 걸리는데 우리 사랑침례교회가 지원을 해야 된다. 왜 그래요? 보고 듣는 거 없이는 할 수 없어요. 보고 듣는 거 없이는 할 수가 없다. 가능성 있는 그런 개인이나 그런 가정이 있으면 추천해 주시면 교회에서 이런 그 소종의 절차 모든 것들 이제 보고 당연히 우리 교회 몇 년 정도는 다니고 교회를 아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 추천하고 그런 사람을 지원하겠죠. 그렇지만 이 일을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된다.
세 번째, 교회에서 판단해서 다른 지역에 가서 교회를 못 개척할 수 있는 그런 목사 가정이 있으면 그 사람이 건강하게 목회할 수 있도록 합당한 건물을 얻어주고 적당한 기간 동안 건물 유지비, 목회자 사례비를 줘서 목회에 성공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 일을 우리 사랑침례교회가 감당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는 좋은 목회자, 저를 꿈꾸면 안 돼요. 저는 어떻게 하다가 일단 나온 그런 사람이 나하고 똑같은 사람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목회자도 비빌 언덕이 있어야 목회를 해보겠다고 생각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렇죠. 먹고 살 문제가 해결이 돼야 나도 목회를 해보겠다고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이런 거를 너 무조건 무자의 자비량부터 시작해서 해라. 이렇게 해서는 여러분, 이 교회를 유지할 목사조차가 나오지 않는 그런 상황이 우리 교회에 지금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 지금 이것이 독립침례교회들 전체가 안고 있는 동일한 고질병이에요. 고질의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앞으로 나 같은 목회자는 생기지 않아요. 나하고 비교하면 절대 되지 않는다. 나의 경우는 저는 그렇게 시대적 요청이고 어떻게 하다 보니 하나님의 은혜로 일을 이제 감당했는데 이거를 일반화하면 절대 안 된다는 거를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난주일에 우리 교회 집사회 형제자매님들 다 불러서 이런 것들을 제가 공표를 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겠습니다 하고 결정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걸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물론 교회의 모든 재정 지원은 우리 교회가 지정한 그런 규칙에 의거해서 이루어질 거예요. 특히 신학대학원에 다 보내주고 목사가 될 때 이런 거 지원하고 이런 모든 거는 적어도 이 교회를 몇 년 다니고 이 교회에서 좋은 그러한 그 평판을 얻고 정말 부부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고 판단이 되는 그런 사람들에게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해서 그 한 사람이 수천 명, 수만 명을 살리는 그런 목회자가 되는 그런 일, 그 일을 이 교회가 이제는 실행을 해야 될 때가 됐다. 이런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 교회 목회자도 나오고 하는 거지, 아무 투자도 없는데 그런 일이 발생하는 건 나로서 끝나는 거예요. 예, 그걸 여러분이 꼭 기억을 하고 이 교회의 앞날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결론의 말씀드리겠어요. 교회와 목회의 성공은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좋은 성품을 가진 그러한 그 부부가 성도들 잘 대접하고 성도들과 나는 같은 사람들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은 면에서 희생을 해야, 그래야 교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설교 잘한다 그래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다, 교회가.
그래서 이러한 것들과 함께 남을 잘 대접하고 인격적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어떻게 하든지 남을 좀 더 좋은 방향으로 세우려고 노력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기 하나님의 말씀이 더해지게 될 때, 이럴 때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생겨나는 거예요. 이제 우리 교회는 자비량 하던 그런 목사에서 전임 사역하는 그런 교회 목사로 이제 모든 것이 체제가 옮겨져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놓여 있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를 하고, 그래서 목사와 교회가 이런 것에서 잡음을 일으키지 않고 평안하게 모든 일 잘 진행을 해야, 그래야 이 교회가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거, 이걸 여러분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우리 교회, 앞으로 독립침례교회, 어쩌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좋은 좋은 성품과 투명한 양심을 가진 목회자들의 이 인재 양성에 달려 있다는 것을 여러분과 제가 꼭 기억을 하고, 교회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품과 재능을 가진 그런 목회자들을 발굴하고 전적으로 지원해야, 그래야 이 나라에, 이 교회에 소망이 있다는 거. 그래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일이 화평하게 이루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